승현아, <laughs> 억두는 맛있어?
응? 응.
응?
응.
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겠어? 이야, 빼치고 진짜 그냥 아주 잔뜩 먹어. 늘어나는 건 가죽밖에 없는 거야. 민이 아빠 먼저 <laughs> 고개 쳐놓고 지금 웃고 있다. <laughs> 너는 옛날 그 우동 맛이 나는 거야?
네, 맛있네요.
맛있어요?
음.
<laughs> 이렇게 말을 하면, 야, 전도사님 해주는 거에 뭐 되겠어요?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아, 이놈은 이거 미친놈이네, 그지? 응?
맞아요. 죄송합니다.
아, 우리는 배가 고파가지고, 응? 먹으려는데, 건배라는 놈은, 아이씨, 배가. <laughs> 먹고 살자고 하는 거잖아. 봐, 승일 봐. 얼마나 맛있게. 응? 나중에 우동 국수집 차려줘? 응? <laughs> 아빠가 오케이 그랬어. <laughs> 내가 아빠가 오케이 그랬으니까 네 마누라 장가가고 하나 차려줘?
Thank you.
응? 마누라 돈 벌으면 다 빼서?
네.
그래 우리 맛있는 거 먹자. <laughs> 내 놈은 암수가 좋아, 매가 좋아? <laughs> 응? 어때?
둘 다 좋죠.
응?
둘 다.
둘 다 좋아? 치마 입으면 다 좋아? 살찐 건 마른 건 관계없어? 어떻게 이렇게 솔직하게 말을 하지? 응? 그 승인한테 물어봐야지. 안승은 뚱뚱해 좋아? 날씬한 게 젓가락이 좋아?
날씬해요.
응?
날씬하게.
날씬한 거? 치마 입으면 다 좋아? 드럼통?
네.
그건 아니야. <laughs> 승인아, 땀 흘리고 먹으니까 맛있지?
음.
응. 아, 뭐, 먹고 살자고 하는 거야. 다른 사람들이 지랄해봤자 있지, 그건 신경 쓸 거 없어. 응? 야, 저렇게 먹으면 미쓰르니 살이 안 붙니?
음.
괜찮아. 늘어나봤자 가죽밖에 없어. <laughs> 힘도 많이 쓰고, 응? 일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봬요.
그러게요.
아유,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?
주차해갖고 딱지 끊어가지고. 택시 승강장에는 딱지가 안 끊는데 왜 딱지 끊는지 모르겠어.
왜 딱지 왜 끊어? 거기 승강장인데?
예.
응.
아저씨가 돈이 없나 봐요.
예, 막
맛있게 먹어. 응. 당신도 맛있게 구겨 쳐넣어요. <laughs>
되게
여기는 아니에요. 앞에 터널에 있어요.
어디에?
면발이 좋네요.
응?
거기에 편의점 앞에
면발 좋아요.
면발이 좋아?
거기도 있어요?
음.
음, 내가 그런 거 한번 만들어 줄게, 그럼 우동을.
아, 씨, 여기도 지키잖아요.
음.
응?
아니요, 건물에 삼 층에.
예.
아, 이거 지키나.
음, 짬뽕 먹는
건물
아,
먹는데.
올리면은 주차비는?
또 가서 또 열심히 해보자.
예.
자,